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개발자, 퍼블리셔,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애용하고 있는 아톰 에디터를 설치하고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구글에 가서요. 아톰 에디터라고 검색해 볼게요. 밑에 있는 요거예요. 아톰 에디터. 여기 윈도우 사용자라면요, 요거 선택하면 됩니다. 7, 10 상관없어요. 윈도우 7, 10 상관없고요. 다운로드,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미리 다운로드 받아놔서 이 화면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요. 지금 이 화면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지금 이게 설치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참고로 얘기하자면 아톰 에디터는요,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에디터입니다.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았고 바로 떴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기본 setting 한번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시작해야 되는 거 일단은 다 끌게요. 다 끄고요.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거 한번 볼게요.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거, 다운로드에서요, 조금만 조정을 해볼게요. 사이즈를. 네, 됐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라는 폴더 한번 만들어 볼게요. 테스트 됐죠? 자, 그 다음에 파일 와서요, 오픈 폴더라고 선택해 볼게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에서 여기 있는 요 테스트 있죠? 테스트 아까 방금 만든 거 있죠? 테스트 폴더를 선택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index.html 그리고 main.css 그리고 main.js 코딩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파일 3개를 요 아톰 에디터 프로젝트 폴더 안에서 생성을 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요. New File 누릅니다. 그 다음에 index.html 하고 엔터 치세요. 자, 생성됐죠? 자, 그 다음에 new file 하고요. main.css 하고 엔터 칠게요. 생성됐죠? 그 다음에 main.js 하고 엔터 칠게요. 세 개가 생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테스트 안에 자, 생성됐죠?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index, main cs, main js. 자, 그러면 여기다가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코드를 몇 가지를 한번 옮겨 볼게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자, 컨트롤 V 해서 옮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 요거 옮겼어요. 그 다음에 save 시키려면요, 파일 save 시키면 됩니다. 선택된 상태에서 그러면 요거 파란색 없어지죠, 그죠? 파란색이 생긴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게 아직 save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항상 확인하시고요. main.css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해서 파일 save 해도 되지만 매번 하기에 불편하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단축키 보이죠? 컨트롤 S라고. 자, 컨트롤 S 눌러볼게요. 자, save 된 겁니다. 자, JS 눌러볼게요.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 자, 이 상태에서 내 세 개를 하고 있는, 열려있는 모든 프로젝트를 파일들을 다 save 시키고 싶다 한다면 당연히 여기서 save all 누르면 되겠죠. 자, 생성됐죠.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잘 설치가 됐는지, 세팅이 됐는지. 네, 잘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파일 생성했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다 보면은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어떤 마음이냐면 요거를 한 번에 다 보고 싶다, 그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를 요 밑으로 내려서요. 지금 가로로 긴 사각형이죠. 그죠? 지금 보이나요? 약간 뜨는 거, 회색으로 가로로 긴 사각형이 생기는데 가로 말고요, 세로로 긴 사각형이 생길 때까지 쭉 당겨주세요. 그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놓으세요. 그러면 동시에 보이죠? 다시 한번요. 얘도 보이고 싶어요. 내려서요. 세로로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세 개가 동시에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조금 불편한 게 뭐냐면 이게 너무 조그매서 요 옆에 있는 코드가 안 보이는 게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죠? 난 다 보이고 싶다. 그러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View에서 toggle soft wrap 하면은 전체가 다 보입니다. 이렇게 main.css도 마찬가지. main.css도 toggle soft wrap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다 보니까 나는 얘네를 아까처럼 다시 되돌리고 싶다. 하나로 보고 싶다. 너무 좁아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얘를 이번엔 아까처럼 당기지 말고요. 요 옆으로 위에서 요 옆에다가 바로 당겨주세요. 붙었죠? 옆에다가 바로 당겨주세요. 붙었죠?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기본적인 에디터 설치와 파일 setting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톰 에디터를 쓰는 이유는 저는 사실상 이 패키지 때문에 쓰고 있어요. 이 패키지가 코딩하는데 너무 좋아요. 편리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패키지 4가지 설치하고 셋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